오늘은 주말 아침이고요. 제가 구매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번에 저희가 아이들 책상을 구매했어요. 원목이고 2인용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2인용인데 이게 정말 커요. 어떻게 이걸 해야 되려나? 이 옆에 있는 타이오 미끄럼틀이랑 거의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어디다 놔야 할지 아주 고민인 상태입니다. 아, 그리고 요거를 같이 구매를 못 해가지고 이게 어제 왔는데 이것도 같이 설치해 보겠습니다. 아, 맞아. 이런 연필꽂이였어요. 제가 이걸 왜 샀냐면은 책이 아니고 스케치북 꼽아놓으려고. 애들 스케치북 바로 빼서 이렇게 하게. 요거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쁜데요? 괜찮지 않아, 오빠?
그러게.
제가 굳이 왜 이 구성품을 구매했냐면요. 몇 재로 쓰니까 이게 다 계속 사라지는 거예요. 애들이 꺼내달라 그래서 꺼내주고 그러다 보면 이게 정리가 안 되고 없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색연필의 자리는 여기다, 니네가 스스로 정리해라, 이런 식으로 가려고요. 시어머님께서 해외여행 가셨다가 사주셨는데 뭐 이게 10만 원이 넘나? 아무튼 좀 비싼 색연필이래요. 근데 이거를 애들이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것도 한번 놔줘볼까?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 이거를 이제 배치를 시켜볼게요. 아, 고민되네. 1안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드를 치워버리고 여기에 붙여서 될지 아니면 제가 사실 원하는 거는 요 창가에 대고 싶거든요. 그래야 자연광이 들어와서 밝으니까. 아주 그거를 지금 좀 고민을 해서 배치를 해보려고요. 짠! 요렇게 배치를 해봤어요. 타요를 끝까지 밀었고요. 그래서 TV랑 좀 가깝지만 그 틈에다가 이렇게 책상을 배치를 해봤습니다. 괜찮은데요? 이렇게 있으니까는 이 자연광도 들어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오늘 아이들 점심을 뭘 해줄 거냐면요. 바로 짜잔! 가자미입니다. 특대 사이즈로 되게 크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가자미는 저는 원래 애들을 먹여본 적이 없었는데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노릇노릇 이렇게 중약불에 구워서 주니까 헉, 너무 맛있고 제가 먹어도 맛있고 그리고 살 바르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고등어 이런 거랑 또 다른 매력으로 맛있길래 요새 엄청 잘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하면 저희 애들이 싹쓸이를 하거든요. 저희는 둘이니까. 그래서 오늘 요거를 구워주려고 어제부터 해동을 해놓은 상태고, 이게 방울토마토를 왕창 사놓은 건데 이제 오늘 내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삐 먹이고 있는데 속도가 안 나서 제가 인스타에서 그걸 봤거든요. 방울토마토 매실절임? 근데 그게 되게 맛있다 그래서 그거를 해보고 혹시 애들도 먹을 수 있으면은 애들도 줘보려고요. 얼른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십자가로 칼집을 내줘야 된대요. 그게 조금 귀찮다고 하더라고요.
초록색 공룡 이번에.
미안해. 이거는 미안해다.
티라노사우루스야? 이거 시훈아. 이거는
이 십자 부분이 벌어지면은 빼면 되거든요. 이제 껍질을 까가지고 넣으면 끝! 다 한 거거든요, 진짜. 하나.
눌러도 안 나오지?
이렇게 다 깠고요. 손가락이 아파 죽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엄청 간단한 게 매실청. 이거 저희 시어머님께서 주신 매실청인데, 그리고 식초만 넣어주면 된대요. 식초. 이렇게 해서 1시간 숙성 후에 점심을 차려주겠습니다.
안 나오는 거야 지금? 더 때리는 거 때리는 거.
우와, 크다. 짠! 짠! 이렇게 완두콩 밥과 가자미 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제 1시간 돼서 맛을 봐볼게요. 이렇게 생겼는데 먹어볼게요. 제가 먼저 먹어봐야 이제 애들이 먹어도 되는지. 맛있네. 무슨 맛이냐면은 딱 그 스테비아 토마토 있죠? 그런 맛에다가 좀 더 조금 새콤한? 이거 애들 줘도 될 것 같은데요? 뭐 1시간만 담궈놔서 막 그렇게 미친 듯이 달지 않고 괜찮은데요? 김치 대용으로?
밥 먹자! 오빠 나와! 짠! 여러분, 저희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도착을 했거든요. 이게 뭐냐면 짠! 넥가드입니다. 이 백지영님께서 유튜브에서 이게 엄청 좋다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불이 나게 달려가서 구매를 했는데 배송이 엄청 오래 걸려서 제가 지금 확인해보니까 한 달 하고도 한 보름 만에 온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문하고 그냥 마음을 비워야 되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목 디스크까지는 아닌데 거북목이 심하고 그로 인해서 두통이 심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걸로 그렇게 목 불편함이 나아질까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는데 제가 한번 써보고 후기를 여기 자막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저희는 시훈이 머리가 조금 지저분하게 자라는 것 같아서 미용실 가려고 나왔어요.
받아 6.8.
어디 가요, 우리?
우리 시훈이.
5층입니다.
어,
가보자.
우리 애기 진거.
저희 나왔고요. 시아 때는 어린이 전용 미용실에 갔었는데 내는 돈 대비 크게 만족하지 않았거든요. 왜냐면은 조금 잘라서 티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동네 미용실에서 좀 저렴하게 잘 자르시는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려고요. 들어가, 시훈이.
제.
꼭대기가 있어서 올라와서
아, 덥네.
<laughs> 진짜 귀엽다.
아끼고.
오, 잘했는데 아들.
아니 근데 대단한데요.
그러니까.
우와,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야, 이거 그래도 어르신 같은 것 같은데.
사탕, 우리 사탕 줄 거야. 많이 줘야지.
어르신.
감사합니다.
우리 사탕 이따 먹어요.
<laughs> 진짜 잘랐으면 했거든요.
대단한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발을 잘하죠?
이거는
쭉쭉쭉쭉 키도 키워줘야지.
시훈아 잘했어.
너무 최고야. <laughs>
멋있어, 멋있어. 사탕을 주셔가지고 또 맛있게 먹으면서 인생 첫 사탕이네?
감사합니다.
아유, 처음 잘랐는데 훨씬 깔끔하고 숱이 없어도 자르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다. 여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라 팩토리. 이야.
짠! 지금 시아가 달라고 난리거든요. 시아가 엄청 좋아해요. 이게 확실히 맛있는 건 애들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우선은 애들을 먼저 줄게요. 많이 주진 않고 그냥 맛볼 정도로 주는데 이게 촉촉해요. 이 뭐라 그러지? 빵 부분이. 그래서 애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크림도 맛있고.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한번 드셔보시는 거. 시우나 뛰지 않아요. <laughs> 아주 잘 먹습니다.
엄마는 많이 먹어.
아, 고마워. 이게 크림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제가 빌리엔젤 당근 케이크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솔직히 거기보다 한 5배는 맛있는 것 같은데.
입에 고기벌레 깎았어.
여러분, 뭐가 배송이 왔냐면은 김치가 왔어요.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매운 김치라고 하는 거예요. 맛있다고. 근데 실비김치만큼 매운 건 아니래요. 전 실비김치 먹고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매콤하고 맛있다 그래서 시켜봤습니다. 이게 잘못 자르면은 스티로폼이 날리더라고요. 짜자잔. 너무 작다, 양이. 우와, 맛있겠다.
참고로 저건 조석은 아직 실망스럽고. 해요.
와우. 이렇게 딱 두 개가 나왔어요, 여러분. 김치가 진짜 사 먹으니까 비싸네요. 저희는 여기다가 카레를 해서 먹으려고요. 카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감자부터. 여러분, 남편은 지금 배가 안 고프다 그러는데 저 너무 먹고 싶어서 먼저 먹으려고요. 고춧가루까지 착 뿌렸고, 이거는 이번에 그거, 아까 그거고, 요건 조선호텔 김치거든요. 한번 둘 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좀 짭짤하고 별로 안 매운데요? 맵다 그래서 샀는데.
집으로 가자. 여러분, 달팽이 잘 받아와서 어젯밤에 이사를 시켜줬거든요. 이건 쿠팡에서 산 달팽이 집인데 애들 잘 때 하려고 밤에 이사를 시키느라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달팽이 자고 있고요. 밥도 줬어요. 이거 배추랑 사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달팽이가 뭐 5년에서 10년까지도 산댔나? 그래서 장수하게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훈이가 준 거 먹고 있다.
여러분, 제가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려고 알아보다가 테니스가 궁금해서 테니스 수업을 잡아놨어요, 오전에. 남편이랑 같이 하는 거고, 그래서 옷을 하나 <laughs> 샀거든요. 운동복. 저 필라테스 하니까 필라테스 할 때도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생긴 탑이거든요. 근데 이게 싸진 않았어요. 7만 원인데 이걸 왜 샀냐면은 이렇게 여기 속옷 부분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런 게 안 들어가 있으면 따로 속옷 착용하는 게 정말 귀찮으니까 그래서 7만 원이어도 구매를 했습니다. 시아가 뭐 그려주고 있어?
루피.
루피 그려줬어? 우와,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잘 샀다. 진짜 캡 내장된 거 사길 너무 잘했어요. 신의 한 수. 진짜 편하다. 이거 속옷 입고 있는 거 진짜 귀찮은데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 노출도 없을 거고 헉, 잘 샀다. 이게 블랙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하의가 블랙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화이트로 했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우와, 진짜 마음에 드네. 오늘은 30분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삶은 계란 해줄 거예요. 계란 하나씩에 브로콜리.
왼손에 주먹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남.
링.
이거 발다다.
발에다가 뭐 밀가루를 쫙 바르고 오면 밀가루를 많이 바르고 와가지고 엄마 염소가
이거 새로 사봤거든요. 애들도 엄청 잘 먹고 덜 달아가지고 오늘 저희 아침은 이걸로.
말라요.
얘들아, 이거 먹고.
나 목말라요.
가셈 가셈 밥 드셈.
아! 늑대인가요? 그래. 우리 아들을 호숫가에 빠져 죽게 하고서도 무사할 줄 알았다면 그건 오산이.
끝.
아니.
이게 해줘.
남편이 아이들을 데려다 주러 갔고요. 할머니 집에. 배가 고파가지고 좀 혼자 먹어서 미안한데 존슨빌의 반반 핫도그를 후딱 먹어주고 남편 오면 내려가려고요. 이거 아이 케첩인데 제가 더 잘 먹어요. 호호호. 제가 테니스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학원을 막 여러 군데 알아봤어요. 근데 그러다가 알게 된 정보가 테니스는 파트너랑 같이 시작하는 게 좋대요. 왜냐면은 혼자 시작해서 같이 칠 사람이 나중에 없으면 계속 볼 던져주는 기계랑만 그냥 하다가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남편을 꼬셨죠. 우리 같이 테니스를 치자. 근데 테니스를 또 같이 치면 부부 사이가 엄청 좋아진대요. 왜냐면은 같이 스포츠를 하는 거니까 취미생활 같이 해서. 그래도 남편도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격이 그냥 대략적으로 한 달에 한 30 드는 것 같거든요. 둘이 합쳐서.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기대가 돼요. 제가 재밌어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저 이제 남편이 왔다 그래가지고요. 텀블러에 신발주머니 챙겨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호호호호. 해봐. 폼 잡아봐.
나달. 페더러.
<laughs> 이상한 것 같은데. 예. 재밌다, 그치? 재밌다. 맛있겠다. 수박에 갑니다. 텀블러에다가 커피를 받아 나왔어요. 남편은 머리 자르러 간다고 미리 예약해둔 게 있어가지고 바버샵을 갔고요. 저는 애들을 이제 할머니 댁에서 데리고 오려고요. 데리고 와서 같이 시아가 돈가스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돈가스 먹으러 가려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소아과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무언가. 아, 근데 건이 아시죠?
소아과에 왔습니다. 기분이 좋아졌네. 어우.
재미 보가 보다.
괴물 보러 가자고? 그래. <laughs> 시아랑 엄마랑 데이트하네. 아씨, 시아 아씨 어디 가요? 이거 어떡할 거야?
아, 마.
그 뭔데, 시아야?
아리기.
아드크림?